안녕하세요. 하루의 틈. 마음을 쉬게 하는 시간. 시니어들의 마음쉼표. 저는 디제이 실버스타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군포에 사는 박 어르신이 보내주신 이야기입니다. 몸이 아프면 마음도 따라 무거워지죠. 그럴 때 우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럼 박 어르신께서 보내주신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흔여섯 살 박입니다. 요즘은 하루가 다 약 먹는 데서 시작돼요. 고혈압, 당뇨, 관절염, 위장약. 약 봉지가 아침, 점심, 저녁마다 줄을 서 있어요. 병원에서도 연세 생각하면 이 정도면 괜찮으세요 라고 하는데 솔직히 몸도 마음도 예전 같지가 않아요. 예전엔 시장도 혼자 가고 김장도 혼자 담갔는데 요즘은 된장 뚜껑 하나 여는 것도 힘들고 계단 하나 오르면 숨이 차서 멈춰야 해요. 그러다 보니 나이 들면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건가? 앞으로는 더 안 좋아지기만 할까? 괜히 마음이 자꾸 무거워집니다. 젊을 땐 몰랐는데 이렇게 늙어가는 것도 참 쉽지 않네요. 맞아요, 어르신. 몸이 조금만 불편해져도 마음이 확 가라앉죠. 그런데요, 법륜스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병이 들면 병을 돌보면 됩니다. 몸이 아프다고 해서 내 인생 전체가 아픈 건 아닙니다. 몸은 조금 약해져도 마음은 밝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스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병이 있더라도 걱정하지 말고 병이 없더라도 자만하지 말라. 건강이 나빠졌다고 불행한 게 아니고 젊을 때보다 느려졌다고 쓸모없다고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사실 우리가 무너지기 시작하는 건 몸이 아니라 나는 이제 끝이야 라는 생각 때문이에요. 박 어르신, 그리고 건강 걱정으로 마음이 무거운 모든 분들께 전합니다. 약봉지는 많아졌을지 몰라도 그만큼 당신은 오래 살아온 시간의 증인입니다. 조금씩 느리게 움직여도 괜찮습니다. 걷다 보면 언젠가 다시 햇살이 따뜻하게 비춰올 거예요. 오늘도 스스로를 잘 돌보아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시니어들의 마음쉼표. 저는 실버스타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가족과의 거리, 며느리와 나, 다정한 적이 있었을까? 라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오늘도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